안녕하세요. 한양에서 온 은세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나왔던 라푼젤을 세일러 머큐리로 변신시켜 줄 건데요. 일단 고동색 색연필로 아주 얇게 눈썹을 그려줘요. 만화에 나오는 캐릭터 눈썹이기 때문에 너무 현실감 있게 그려주진 않는답니다. 물론 눈썹결은 그려줄 거예요. 그런 다음 고동색 파스텔로 칠해주고 쌍꺼풀을 그려준 후 언더 속눈썹은 만화처럼 띄엄띄엄 그려줘요. 아이라인도 그려줍니다. 코랄색 파스텔로 눈과 입에 색감을 주고 볼터치도 약간만 해줍니다. 그런 다음 머큐리의 이마에 있는 장식을 직접 그려 넣어주기 위해 밑그림만 따줄게요. 이제 동공 스티커를 붙여준 후 연한 갈색 색연필로 라인을 따주고 흰자를 채워줍니다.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덧바르면 물감이 까지기 때문에 꼭 다 마른 상태에서 덧발라주세요. 흰자를 다 칠했으면 머큐리는 파란 눈을 가졌기 때문에 파란색 물감으로 베이스를 투명하게 깔아준 후 깨끗한 붓으로 살살 얼룩을 지워주고 동공 스티커를 붙이고 검은색 색연필로 라인을 따줬어요. 그런 다음 아이라인을 칠해줬어요. 이제 동공과 부채꼴을 얇은 선으로 그라데이션하며 채워줄 거예요. 오래 걸리지 않도록 처음부터 진하게 칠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제 동공을 완전히 채워주고 부채꼴도 마무리해줄게요.
이제부턴 파란 색감을 더 주기 위해 남색으로 어두운 부분에 선을 그려 넣어 그라데이션을 해주고 하늘색으로 가운데 부분에 입체감을 준 후 그 위에 하얀색으로 또 입체감을 줍니다. 옅게 여러 번 해주는 게 실수가 안 난답니다. 또 그게 훨씬 더 예뻐요. 이제 파란색에 물을 많이 타서 양쪽에 칠해주어 투명하게 파란 색감을 더해주고 가려진 검은색 부분을 다시 칠해준 후 검은색 파스텔로 마무리를 해주고 테두리를 파란색으로 깔끔하게 따준 후 파란색 색연필로 가볍게 선을 그려 넣어주면 색감도 살고 만화 같은 눈이 돼요. 마지막으로 흰색 점을 찍어주는데 이번에는 별도 그렸어요. 그리고 좀 더 만화 같은 눈을 위해 속눈썹을 붙이지 않고 인위적으로 그려주었어요. 고동색 색연필로 밑그림을 그린 후 고동색 물감으로 덧칠해주고 뿌리 부분은 검은색 물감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줍니다. 아, 눈썹도 한 번 더 건드려주고 분홍색으로 언더 점막도 채워준 후 눈에 섀도우를 칠해주고 애교살까지 그려주면 눈은 완성! 이제 입술 중앙 라인을 버건디색으로 따주고 연한 피치색으로 입술 전체 결을 넣어준 후 아래는 중앙만, 위에는 하트 모양으로 결을 넣어주어 올망졸망하게 만화 같은 입을 만들어주었어요.
이번에 볼터치는 연한 피치색으로 살짝만 칠해주고 뚜렷한 이목구비를 위해 코에 윤곽을 잡아준 후 바로 이마 장식을 그려주었어요. 중앙에 있는 보석도 그려 넣어주고 그 위에 반짝이도 톡톡 얹어준 후 유광 바니쉬를 두 번 발라주면 완성이에요. 이제 변신해볼까요?
야! 저의 변신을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은세님. 어? 악당이다! 저 먼저 가볼게요. 안녕! 다음에 또 보자고요!